식사 후 혹은 간식으로 뭔가 아쉬운 기분 경험해보신 적 있죠? 고소하고 부드러운 우유 한 잔이 그 아쉬움을 채워줄 텐데 흔히 마시는 우유가 건강에 좋지 않다는 생각에 고민하게 되죠. 대부분의 우유가 고지방이라 다이어트를 생각할 때는 쉽게 손이 가지 않게 됩니다. 저지방 우유를 찾다 보면 선택지가 제한적이라 불만이 쌓이기 일쑤입니다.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서울우유 나100 저지방 흰우유예요. 이 제품은 2.3L 대용량으로 부담없이 마실 수 있으며 별점 4.6점의 높은 평가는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정한 사실이에요. 맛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저지방으로 만든 덕분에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언제든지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으며 간단히 우유로 간편하게 영양을 챙길 수 있죠. 매일매일 꾸준히 마신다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리뷰를 살펴보면 구매자들은 비교할 수 없는 맛과 질감이라며 재구매 의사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923개의 리뷰가 증명하는 대로 이 제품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필수 품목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이나백 저지방 흰우유가 제격입니다. 다이어트를 걱정하던 분들이라면 저지방에 맛있고 건강한 서울우유를 추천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는 우유이니 이번 기회에 직접 경험해보세요.